가장 기본적이지만 제일 강력합니다. 솔직히 이거 하나면 다 필요 없다 생각해요. 진정한 추세 매매를 가능케 하는 지표가 이동평균선입니다. 재매매의 기준도 결국 이평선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이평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golden cross dead cross. 두 번째, 정배열 역배열. 세 번째, 변곡 패턴. 일반적으로 골든 크로스는 매수를 생각하고 데드 크로스는 매도를 생각하는데 사실 골크가 나면은 주가의 조정이 온다라고 생각해야 해요. 오히려 반대죠. 그리고 60과 122평에 골크가 생기면은 또 주가가 조정을 주고 또 120과 242평에 골든 크로스를 하면 또 주가가 조정을 줍니다. 즉, 인접한 이동평균선들 간의 골든 크로스는 주가에 충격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데드 크로스도 마찬가지예요. 인접한 이동평균선들 간의 주가에 충격을 줍니다. 위차트에서 빨간 선 62평과 파란 선 240평이 데드 크로스 하니까 하락하던 주가가 반등이 됩니다. 또 초록선 120평과 파란선 240평이 데드 크로스 하니까 주가가 반등합니다. 즉, 작은 이평들 간의 데드 크로스일수록 작게 반등하며 큰 이평들 간의 데드 크로스일수록 크게 반등합니다. 데드 크로스난 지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다시 가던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골든 크로스도 마찬가지예요. 골든 크로스난 지점을 하방 돌파하지 못하면 다시 가던 방향으로 계속 상승합니다. 그러면 정배열, 역배열 상태가 만들어진 이후에 어떻게 매매할 수 있는가? 정배열 매수는 눌림목 줄 때마다 매수하시면 됩니다. 역배열 매매는 반등을 줄 때마다 매도하면 됩니다. 정배열이 상승이고 역배열이 하락인 걸 알겠는데 그러면 언제까지 해야 하나? 추세가 전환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 추세가 전환될 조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공식처럼 외우세요. 캔들 쌍바닥은 하락하는 5이평을 돌린다. 5이평 쌍바닥은 하락하는 22평을 돌린다. 10도는 22평 쌍바닥은 하락하는 62평을 돌린다. 62평은 추세선이다. 캔들 쌍봉은 상승하는 5이평을 돌린다. 5이평 쌍봉은 상승하는 22평을 돌린다. 10도는 22평 쌍봉은 상승하는 62평을 돌린다. 62평은 추세선이다. 이렇게 이평선 정배열과 역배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평선으로 매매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카톡으로 문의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